저기요, 저기요. 혹시 촌캉스 처음이세요?
네, 저 촌캉스 처음이에요.
<gasps> 그럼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저는 고기 먹을 생각에 너무 기뻐 있고, 그리고 거기 시골 가서 힐- 힐링할 생각에 너무 기뻐요.
<laughs> 음, 좋습니다. 그쪽은 촌캉스 처음이세요?
네.
그럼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가서 누가 가발을 쓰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와우. <laughs> 그쪽도 촌캉스 처음이세요?
네, 처음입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어, 굉장히 기대되고 좋은 여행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오, 네. 좋은 생각이네요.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오, 네. 좋은 생각이네요. 저도 촌캉스가 처음인데요. <laughs> 어, 저는 지금 너무 설레, 설렙니다. <laughs> 이런 곳, 이런 곳을 처음 가보기 때문에. 뭐, 멤버들 모두 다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이리 오너라.
그러니까 도자기에 놓고 먹어.
아.
일회용에 먹지 말고.
네.
알았죠?
네.
자연을 지키자.
지키자.
자연을 지키자. 여기 우엉차가 있어.
우와.
우엉이 마른 우엉이 들어있어.
우엉, 우엉. 네.
여기다가 물 넣고 끓여서 우엉차를 드시고 싶은 사람은 해봐.
아, 끓여서? 네. 네.
커피, 전통노래, 벌칙, 남자 혼자 내가 셀방. 오!
네, 바베큐 하는데 가볼까?
네네. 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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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막 이렇게 갖고 고구마 사왔나?
고구마 안 샀어요.
어, 내가 주도록 할게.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있는 서현 씨. 자, 배, 그, 이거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는데 배는 고프지 않았나요? 아, 안 고팠어요? 아, 근데 이 음식들을 먹고 있는데 어떠세요? 맛있으세요? 아, 다 맛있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양파! 감사합니다. 제가 구웠거든요. 자, 대신 씨는요, 아, 우리 불닭볶음면 엄청 맛있게 <laughs> 끓여주셨는데, 자, 셰프로서 한번 말씀해주세요. 어떻게 이분하게 구- 잘 입혀졌는, 익혀졌는지.
면 다 퍼졌는데요?
머리 다 퍼졌다. 근데 제가 먹어봤을 땐 다 맛있었거든요.
아니요.
Good. 아, cheers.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지영이는 지금 이 장식인 상추를 너무 잘 먹어주고 있었는데, 자, <laughs> 어떠세요? 오늘 저, 저녁은?
너무 만족스러운데 아쉽게도 제가 맛이 느껴지지 않네요.
네. <gasps> 무슨 일이죠?
불치병인가요?
안, 안쓰러운 병이 코가 막혔어요.
어디가 아픈 거죠? 코가 막혔어요. 감기 걸려버렸어요.
뚫어드.
응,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저녁을 너무 맛있게 먹고 있고 힘들게 구운 고기랑 채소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야채만 골라 먹고 있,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 사장님이 고구마를 그냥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아주 맛있게 숯불로 굽고 있습니다. 와, 보이세요? 이거 제가, 제가 만든 걸작이에요, 걸작.
예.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궁정마마납시오. 근데 없잖아.
먹기까지 저거 먹기까지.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이 또 하루가 흘러가지.
저게 뭐야?
나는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 위, 위 하루살이도 살아간 나는 위, 돌아가는 세상도 나는 비웃듯이.
<laughs> 여기서 뭐, 뭐 현대무용해?
몰라! 수고했어!
절레 절레.
헤어진다가요.
가위바위보, 가위보, 보. 눈 감아.
지금이 바보 됐다.
아, 나 좀비 쫓아갈게.
소리 내줘. 위에 하는 거기.
어, 붙는 거.
안 내면 오케이.
토너먼트 형식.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알겠어.
너 누구랑 붙을 거야?
나? 어. 나 수빈이 언니랑 할래.
오케이.
그럼 대신 지영인 거야?
왜?
저희는 지금 방금 모두 다 일어났습니다. 일단 상태 가장 <laughs> 심각한 친구부터 볼까요? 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저기요! 인터뷰 해주세요! 인터뷰! 인터뷰 해주세요!
잠깐만.
네. 자, 한 명씩. 잠 잘 자셨어요?
아, 저는 옆에 사람이 코 골아가지고 잘 못 잤는데요. 옆에 사람이 누구냐면요.
저기요.
네.
잠 잘 자셨나요?
잘, 잘, 네, 너무 잘 잤어요.
네, 목소리가 잠기셨네요. <laughs>
아니, 아, 뭐 어쩔 수 없죠. 네.
네네. 맞죠?
그만큼 잘 잤다.
네, 그쵸, 그쵸.
네.
잘 자셨어요. 네네네. 어!
대화하지 못한대.
나왔다, 나왔다. 얼굴 보여주십시오. 아, 다들 얼굴, 얼굴 부었어요. 잠은 잘 주무셨나요?
응.
제가 자는 사이에 음식이 만들어졌다길래. 우와!
우와. 맛도, 맛도 있어.
더 이상 못 먹는지 말이죠.
뭔가, 네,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왜 맛있었어요?
전 맛이 안 느껴져요.
맛있었어요?
일 등 김지영!
이 등은 누굴까요?
이 등 누굴까요?
누굴까요?
김대신! 삼 등!
누굴까요? 삼 등
삼 등 박서연! 대망의 사 등 김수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일 등부터 소품 뽑기.
자, 일 등 김지영 씨.
김지영 씨.
상관없어.
어, 저는 삽 골라도 되겠습니까?
삼만?
네.
삼만?
삽 이거 세트지.
응, 세트지.
사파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야, 그러면은 선글라스는?
아, 선글라스는.
어.
이 검은색.
그녀의 선택은 오케이. 와. 아, 야, 쓰는 건 이따가 보여줄 거야. 아, 그럼 한 번 썼으니까. 아. <laughs> 자, 그다음 이 등 김대신.
네, 접니다.
어. 아.
응. 선글라스.
아, 대신에 솔직히 너 이거 잘 어울리긴 해.
아, 선글라스 효자손. 아!
효자손 이거 누구 지원하신 거죠?
지영쌤 지원!
깨끗이 닦으셨대요.
깨끗이 닦아오셨다는. <laughs> 그 다음 삼 등.
효자손이.
자, 일단 가발은 증정식이 있겠고요. <laughs>
삽 하나
햇빛 있으니까 써야겠다.
삽이랑 선글라스까지 하자.
선글라스 아주 힙한 할머니로 변신하는. 아, 아직 안 쓰셔도 되는데 벌써 쓰시나요? 이거 선글라스.
네.
할머니, 할머니 이거 하나. 어.
아, 좋, 좋습니다.
오케이.
이거 너네 다 이제 그런 거야, 알지?
이번 촌캉스 어떠셨나요?
어, 전 지친 몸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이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을 생각에 너무 떨려요. 감사합니다.
이번 촌캉스 어떠셨나요?
시골 컨셉의 여행이 처음이었는데 그 시골 냄새라던가 뭔가 그 좀 특유의 감성 때문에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컨셉에 맞게 노니까 되게 즐거웠던 여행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촌캉스 어떠셨나요?
어, 숙소에 벌레가 많을 줄 알았는데 많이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재밌었고 어, 제기차기는 제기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건 제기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굉장히 재밌게 놀고 왔습니다.
이번 촌캉스 어떠셨나요?
어, 뭔가 제 촌캉스가 처음이라서 엄청 떨리고 설렜는데 막상 와보니까 진짜 모든, 모두 다 엄청 잘해주고 뭔가 시골 느낌 나는 만큼 뭔가 분위기도 좋고 진짜 좋은 기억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영유은 진사갈비 포즈가 남다르군요. 진지한 그녀의 입술.